아, 나 어떡하냐. 아, 오빠, 나 어떡해.
뭐 때문에 그러는데?
아, 나 세금 때문에 너무 걱정이야. 아, 나 세금 폭탄 맞으면 어떡하지?
세금 폭탄?
어,
네가 뭐 세금 폭탄 맞을 일이 있나?
나 사업하잖아. 오월 달에 종부세 내는 날인데. 아, 나 진짜 어떡하냐.
그러니까 네가 사업을 하는데 네가 다섯 평짜리 가게 하는 거잖아. 거기서 세금 폭탄을 맞으려면은 너 오늘도 거기 영업하고 온 거지?
응, 나 마감하고 왔지.
오늘 매출 얼마였어?
오늘 매출이 육만 원.
오늘 하루 종일 매출액이 육만 원?
음, 어제는 사만 원.
어제는 얼마였어? 어젠 사만 원.
음,
보통 그러면은 하루 매출이 평균 한 오만 원?
어.
그러면은 너가 세금이 안 나올 거야?
어?
세금이 안 나올 거야. 내가 봤을 때는 너 세금 환급 받을 것 같아. 아니, 돈을 못 버는데 무슨 세금 걱정을 해.
이게 왠지 느낌이 세금 폭탄 맞을 느낌인데.
아니, 그 세금이라는 게 느낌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거기서 자료를 토대로 매출하고 소득을 기준으로 하는 거지. 뭐 느낌적으로 그냥 이렇게 세금을 내라고 안 해. 하루에 오만 원 팔면서 뭔 세금 걱정을 그렇게 많이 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 너무 걱정이 너무 돼. 어떡하지?
왜 이러지 얘?
아, 아, 이것도 큰일이네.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왜, 뭐?
이건 어떡하지, 그러면?
뭐, 뭐?
종부세, 종부세 때문에 너무 걱정이야, 오빠. 근데 기사 보니까는 종부세가 너무 올랐다 하더라고.
응. 네가 지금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게 있나?
아니?
그럼 종부세가 안 나와.
아, 그래?
넌 부동산이 없는데 종부세를 네가 스트레스를 왜 받는 거야?
확실해?
아니, 세금을 그냥 너한테 그냥 내라고는 안 해. 있으면은 내라고 하는 거지. 스트레스 좀 받지 말라니까.
나 종부세 때문에 잠을 하나도 못 잤단 말이야.
그냥 자, 자봐, 자. 하루 종일 자도 돼. 종부세 내라고 안 해. 부동산이 없어서.
왠지 종부세가 많이 나올 느낌이야.
아니, 그 종부세가 느낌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뭘 자꾸 느껴. 왜 느껴? 부동산이 없는데 세금 나올 느낌을 왜 느껴? 나중에 가지고 나서 걱정을 하라고. 없는데 왜 이렇게 걱정을 해? 쓸데없는 걱정을 계속하고 있어. 씨.
아, 근데 아빠는, 아, 진짜 아빠 때문에 너무 걱정이네, 또. 아, 나 이것 때문에 진짜 미치겠다, 이거 진짜. 아,
뭐 또 뭐?
나 상속세 어떡하지?
상속세?
어,
뭐 네가 뭐 상속받을 게 있어?
응.
상속받을 게 있으면 상속세를 걱정할 수도 있지.
하, 기사 보니까 또 상속세가 올랐다 하더라고.
뭘 상속받길래?
아빠 자동차.
아빠가 차를 너한테 나중에 상속해 주신다고 했구나.
응.
아빠 차 못 타시지?
티코.
어?
티코.
티코. 야, 티코가 그 그게 단종된 지 몇십 년 되지 않았나? 그게? 야, 그거 내가 어릴 때도 되게 희귀했던 차거든. 티코가 우리나라 경차 일 세대 그거잖아. 거기 옛날에 나 어릴 때도 그때도 희귀했는데 티코 우리나라 일 세대 차량들 그 르망, 엘란트라, 크레도스 그 느낌으로 옛날 그 희귀한 차량이잖아, 티코가 지금. 티코를 나중에 네가 상속받고 그 상속세를 지금 네가 걱정을 한다는 게 난 네가 도라이 같아.
어? 아닌데, 나 지금 상속세 때문에 너무 걱정인데.
너 지금 소득이 없는데 종합소득세 걱정하고 부동산이 없는데 종합부동산세 걱정하고 티코 상속받는 걸로 상속세 걱정하고 도라이냐 진짜로?
나 이 상속세 걱정 때문에 진짜 잠을 못 잤어. 나 아버지가 원망스러울 정도야. 왜 이런 걸 나한테 상속해주겠다고 해가지고 나 진짜 이 걱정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
너 세금 안 나온다고.
아, 맞다. 그거 궁금했다. 오빠 그거 뭐야?
뭐 뭐?
그 연청지수? 그게 뭐야?
뭐라고?
연청지수.
너 혹시 원천징수 얘기하는 거야? 뭐 세금에 대해서 아는 거 하나도 없으면서 뭘 걱정만 자꾸 하냐.
아, 그
연청지수가 아니라 원천징수잖아. 연청지수는 뭐야? 데님 자켓 같은 거?
헷갈렸다.
연청인지 찐청인지 그 청의 농도를 궁금해하는 거야. 뭐야?
아, 자료를 정리하다 보니까 나도 그 용어가 헷갈렸거든.
아니 그러니까 뭘 좀 알고 걱정을 하던지 쓸데없는 걱정을 계속하고 있어.
아, 그럼 이건 어떡하지? 아, 씨.
왜? 뭐 또 뭐가 걱정인데?
오빠, 나 양도소득세는 또 어떡하지?
네가 뭐 양도를 한 게 있어? 네가?
어, 집.
뭘 양도했는데? 아, 집을 양도를 했어? 네가?
어, 집을 좀 양도했어.
그러면은 양도소득세가 나올 수가 있지. 뭐 부동산 통해서 거래한 거야?
아, 아니, 당근마켓 통해서 거래했어.
어? 당근마켓에서 집을 거래했어?
어,
뭐, 뭔 집인데?
우리 집 강아지, 개집.
아?
개집.
야, 그 개가 살던 집을 그 개집을 거래한 걸로 양도소득세가 부과가 안 돼.
내가 양도하고 소득이 있었어. 그 집에 대한 돈을 소득했잖아. 너무 걱정되던데. 이것도 신고해야 되는 거잖아.
신고를 어디다 해? 개집을 판 거를.
이 걱정 때문에 진짜 밥도 못 먹었단 말이야, 어제. 한 끼도 못 먹었어.
그냥 처먹고 자빠 자. 아무도 너한테 돈 내라고 안 하니까.
아,
뭔 걱정을 하고 있는 거야 혼자. 아니, 버는 게 없고 재산이 없는데 뭘 세금 걱정만 하루 종일 하고 있어. 얘는 진짜 웃기는 애네 진짜.
아, 맞다, 오빠. 나 그거, 그거 생각 못했다. 아, 자동차세는 어떡하냐?
뭐? 너 면허 있어?
아니?
그럼 자동차세가 안 나와. 자동차세는 면허가 있고 자동차가 있어야 나오는 거야. 자동차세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
아, 맞다, 오빠. 국토보유세는 어떡하지?
국토보유세가 너가 왜 나와 네가.
왜 나와 네가 국토보유세가? 야, 국토보유세는 그 토지를 보유한 게 있어야, 어? 네가 뭐 국토를 보유한 게 있어야 국토보유세가 나오든 뭐 토지세가 나오든, 네가 뭐 땅을 가진 게 없는데 국토보유세를 네가 왜 내? 너랑 아무 상관도 없는 국토보유세를 네가 왜 걱정해?
나 국토 대장정 간 적 있는데?
그건 하루 종일 남의 땅 걸어다닌 거야.
아, 너무 걱, 걱정돼.
국토대장정이랑 국토보유세는 아무 상관이 없어. 일단은 세금 걱정은 나중에 돈 많이 벌고 하면 되고, 맛있는 거 사줄게. 밥이나 먹으러 가자. 빨리 나와.
아, 스트레스 너무 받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